Good morning. 안녕하세요. 자러 갈게요.
평소에 표정이란 거죠?
그림이도 따뜻하게 하고 자요. 네. 다음날 그림이 안녕. 안녕? 왜 이렇게 녹았어요? 따뜻하게 하고 잤어요. 린님, 저 닭다리 하나만. 안녕, 안녕. 닭다리는 둘 다 제 거예요. 어떻게 운다. 그림이 울어요? 내가 지금 다리 두 개 먹는다고 그림이 지금 우는 거예요? 리님, 아, 이, 이? 뇨치킨, 맛있는 뇨치킨, 뇨, 펑, 어,
그럼 다리 두 개 날개 두 개 다 주고 난 치즈볼 먹을게.
어, 전쟁이구만. 안 되겠구만. 어? 음, 맛있다.
난 가슴살, 닭다리살 좋아해.
뜨거워요. 어, 빤스. 아! 가라군요! 아가라고요! 아! 아! 아, 가라군요! 아가라고요! 닌님 오늘도 귀엽. 뭘 봐! 가끔은 전 여친이 그립다. 리나가 있뇨, 응니. 어. 어이, 아가 크림이. 어, 하지만 가오쿠모린 씨는 여러분의 아내가 아니죠, 그쵸? 어, 가오쿠모린 씨는 남자예요. 셋이서 사귀는 거예요? 뭐예요? 뭐, 안 돼요. 좋다고요? 셋이서 가능하다고? 이런 바람둥이들! 이런 바람둥이들! 린 아가. 뇨이! 뇨치킨! 뇨헤헤! 너무 귀여워요. 표정이랑 너무 딱 맞아. 뇨헤헤 이거. 이 웃고 있는 걸 너무 잘 맞아. 끌어놓고 싶어. 린자 はい! 何が好き?チョコラテよりはあなた。何が好き? 뇨치킨. 맛있는 뇨치킨.
감사합니다. 네, 고마워요. 또 다음에도 착하게 봐주세요. 알았죠? 알았죠? 네! 도망가!